아유, 고단하구만. 아이고, 기지개. <laughs> 요것들아, 뭐하나. 뭐야. 벌써 들어가 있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자크 잘 닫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나와! 아이, 나와! 왜 안 나와? 자크를 아주 꼼꼼히 다 닫고.
No!
Oh no!
No!
들어갔다.
또 들어가가지고 또 엄청 다 꺼내놓는다고 가방 안에 있는 거. 회사 다닐 때 아침에 저거 다 내팽개쳐져 있어가지고 다 치고 가느라고 회사 지각한 적 있다고.
어떡해.
어,
어떻게 여는 거야, 대체?
열정, 열정, 열정!
요리 버거 저리 받아.
연다.
우와, 열고 있어. 대단해. <laughs> 이런 식으로 도둑질을 했었구만.
옛날에 회사 갈 때 가방 안에 제 들어있었던 게 있었어.
회사를 갔는데?
아니, 회사 가려고 들었는데 뭔가 묵직해가지고 뭐지 하고 열어봤는데 안에 제삐 있었 적 있었어.
<laughs>
선크림 꺼냈어요, 제삐씨. 어디 갖고 가려고, 어디 갖고 가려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디 갖고 가려고.
그리고 얘 USB 허브도 가져간 적 있잖아.
맞아, 많아, 그건.
<laughs>
어디 갖고 가, 내 칫솔.
물건 빨리 빨리 잡아갖고 와.
아, 내 칫솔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! 안 돼! 거긴 안 돼. 일로 와. 일로 와. 그건 안 돼요.
아, 진짜 웃기다. 화장대로 갖고 들어갔어요. 화장대 뒤로. 범인 검거.
잡아왔어. 현행범.
<laughs> 현행범 검거.
현행범. 현행범. 자, 어디 갖고 가? 어디 갖고 가? 이거 놔, 임마.
와, 뭐 가방에 참 많은 게 있었네. 칫솔, 샴푸, 돈. 돈은 제가 잘 가져갈게요.
내 거야, 그거.
<laughs> 고마워, 제삐.
어디 가는 거 안 돼.
<laughs>
안 돼, 임마. 왜 이렇게 칫솔 좋아해?
이런 플라스틱을 좋은 거? 플라스틱 고무?
딱 물기 좋잖아, 이 크기가.
<laughs> 잘근, 잘근, 잘근. 아, 또 말고 가.
안 돼.
<laughs>
안 돼. 난장판 쳐놨어. 안 돼.
진짜 잘 꺼낸다.
안 돼. 또 어디 들어가.
<laughs>
<laughs> 어딜 들어가 또 이 녀석아. 뭐 탐사하냐?
뭐 있나 또 물만한 거? 제삐야 또 돈 꺼내봐 또.
어?
돈 있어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거 여기 있다.
이게 뭐야?
보조 배터리.
엥? 뭐야? 보조 배터리 찾았네.
혼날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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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날라고. 혼날라고. 야! 나와, 이제. 나와. 못 꺼낼라고.
궁딩이 봐봐.
나와, 임마. 뭐 있는데? <laughs>
귀여워.
안 되겠다. 일단 가둬놓자. 안 나올 거면은 다 씁니다, 제삐씨.
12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.
안 나, 오, 나와.
어?
바로 나와.
알아들었니?
자, 영업 종료합니다. 자, 영업
우리 용시쿠랜드는 폐장합니다.
종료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뿅.
<laughs> 오빠 가방이 살아있네. 가방이 들썩거려.
가방이 움직여. <laughs> 짜자잔, 짜잔. 짜자자잔, 짜잔.
아, 귀여워.
짜자잔, 짜잔.
아이, 귀여워.
이게 좋냐? 이거 찾고 있었냐? 이거 찾고 있었어요? 아니야? 나와, 이제. 그만해. <laughs> 나와.
아유, 나와.
재밌어? 재밌어, 이게?
얘는 꼭 스스로 갇히려고 그래. 쓰레기통에서도 그렇고.
아, 왜 이러는 거야. 아주 곤장 맞아야 돼. 곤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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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곤장.
<laughs>
<laughs> 어디가? 왜 사라졌어? <laughs>
점점 물, 진짜 물 같아, 액체 같아.
내 손에서 사라졌어. 분명히 잡고 있었는데. 나와, 이제. 나오세요.
나오세요.
나와. 나와. 제삐. 나와. 나와. 나오세요. 나오세요. 나와. 됐어. 그만해. 그만해.
끝까지.
그만해. 그만해.
됐다. 아, 나 칫솔 넣어야 돼.
됐다. 우와, 물어뜯은 거 좀 보세요.
그 와중에 쟤 또 열었네, 자꾸.
헐. 최고다, 얘는.
또 열었어, 또.
최고다. 안 돼, 이제 끝이야, 진짜로. 그래도 오늘 뜻밖의 수확이 있었다. 보조 배터리와 비상등들.
그거 내 돈이야.
잘 쓸게. <laughs>